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포켓몬스터 시간의 탐험대입니다. 저번에 그 파란 구조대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시간의 탐험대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저 불가사의 던전은 파란 구조대밖에 안 해봤습니다. 시간의 탐험대는 진짜 처음 해보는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처음 해봐서 진짜 이거 아무것도 모릅니다. 또 이거 질문하네. 그냥 아무렇게나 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하고요. 아무렇게나 할게요. 그리고 네, 아무렇게나 할게요. 네, 아무렇게나 할게요. 뭐 어쩌라고요? 저는 여자 하겠습니다. 뭐냐 이거? 뭔 소리냐? 이게 뭘까? 뭐지? 좀 궁금하다. 꼬부기네. 아니요. 저 누구로 할까요? 우와, 불꽃숭이다. 왜 아차모 혼자 여자냐? 근데 저 여자 싫어요. 아, 그냥 같은 여자로 할까? 근데 이거 성별도 있네. 근데 나 불꽃숭이 좋아하는데 누구로 하지? 아무렇게나 할까? 모부기? 모부기 별론데 누구로 할까? 그냥 불꽃숭이 하겠습니다. 이름은 뭘로 할까요? 이름은 모르겠네. 지워야 된다. 이름은 그냥 뭘로 짓지? 이름 뭘로 짓까? 아무렇게나 짓자. 네, 이걸로 할게요. 아, 그냥 하지 말까? 그냥 이름은 아니다. 아니다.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할게요. 시작부터 생쇼를 하고 있네. 뭐냐 이거?
아, 내 이름은 이거. 아, 또 12충들. 그만해라 좀. 하, 힘들다. 근데 전 이거 진짜 처음 해봅니다. 이거 나 스토리 뭔지 모르는데. 오, 바로 여기 있네. 아니? 맞죠? 오, 그 뜨자. 그 뜨자. 어디, 허접한 놈들 주제. 얘도 쉽죠? 얘 쉬워요. 얘 쉽습니다. 뭐냐 이거? 싫은데. 다른 사람 찾아. 진행을 안 되네. 진행이 안 되네. 이런 상태로는 계속 진행을 못한다. 어쩔 수 없다. 이게 뭐지?
팀 이름? 팀 이름 뭘로 해야 되지? 안 지을 수는 없고 이걸로 할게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힘듭니다. 자격증 공부도 많이 힘들고 여러모로 좀 힘드네요. 그래도 다들 힘내고 화이팅 합시다. 다들 화이팅!